저기 용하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얘 관상 좀 봐주시면 안 돼요? 나 얘 너무 싫어요.
보자. 눈이 크고 말똥하여 질병을 늘 달고 사는 상이며 코는 작고 오똑하여 늘 차에 치일 상이로다. 또한 입은 앵두같이 붉어 붉은 피를 볼 상이로니 어허이 늘 위험에 도사리는 상이로다.
아, 무슨 일이야?
선배 졸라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?
네.
어떡해. 아, 뭐야? 아, 뭐야? 아, 뭐야? 아, 뭐야?
이거 뭐지? 우와, 신기하다.
야, 너 강캐 몇 조야? 나 10조. 10조 언제? 아니, 온갖 위험에 도사린다면서요. 한 번을 안 다치잖아요, 한 번을. 아, 돈 내놔요.
잠시만요, 고객님. 보자. 관상을 보느라 못 본 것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삼성화재 슈퍼플러스 보험이구나.
Living, care, life 이 모든 것을 보장하는 통합보험 삼성화재 슈퍼플러스.